여러분 안녕하세요. 슈루루 캠핑입니다.
안녕하세요.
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또 이렇게 집에서 테이블을 세팅했는데요. 오늘은 기존에 제 영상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캠핑 테이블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하나 만들었었어요. 근데 그 영상에서는 이 스노우피크 테이블류에 대한 단순한 소개 영상이었다면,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스노우피크 테이블을 이용해서 어떤 조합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. 일단 제가 가지고 있는 테이블은 좌측에서부터 스노우피크 스탠마이 테이블, 스노우피크 레귤러 프레임, 그러니까 삼 유닛이죠. 스노우피크 코너테이블 라이트 부분이고요. 그 다음으로는 스노우피크의 원액션 로우 테이블. 아, 여러분 스노우피크 브랜드는 아니지만 shelf 그리고 테이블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캠핑용품이 하나 가지고 있는데, 이 제품은 캠핑문 필드랙 제품입니다. 그래서 이 필드랙 제품과 함께, 그리고 제 앞에 놓여져 있는 이 테이블들과 함께 어떤 조합이 가능한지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Go go go! 여러분, 첫 번째 예시입니다. 일단 기역자 세팅으로 한번 해봤고요. 어, 이렇게 와이프와 함께 마주 보면서 이 앞에 공간은 요리한 것을 먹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할 수도 있고, 또 제 오른쪽에 있는 이 공간은 부엌으로, 그러니까 요리하고 조리할 수 있는 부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좌측에 있는 이 캠핑문 필드랙 공간에서는 이제 뭐 앞쪽에 있는 곳에 시에라컵 혹은 주방용품들 이렇게 걸어 놓아서 두 명 세팅에, 그러니까 이 인 세팅에 가장 최적화된 세팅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. 여러분 어때요? 좀 불편한가? 이게 좀
아니, 좋아. 이렇게 먹을 수, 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.
바로바로 먹을 수 있어서.
응, 자기는 그쪽에서 요리하고.
음. 아, 여러, 여러분 남자들은 요리를 해야 됩니다. <laughs> 남자는 요리를 해야 합니다. 예. 와이프한테 대접하는 게 그게 곧 캠핑이기 때문에. 아무튼 이 구성 굉장히 좀 약간 컴팩트하고 굉장히 좋은 구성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여러분, 두 번째 세팅은 다찌 모드인데요. 일반적으로 이자카야나 일본 선술집에서 볼 수 있는 세팅입니다. 그래서 지금 제 앞에 보이는 거는 스노우피크의 스탠마이 테이블이랑 필드랙, 이렇게 두 가지를 지금 마주 보면서 식사할 수 있는 테이블로 구성을 했는데, 지금 이 테이블 말고 실상적으로는 이제 스노우피크 지카로 테이블, 그러니까 이 원형 테이블을 사용을 해서 이쪽에는 이제 요리하는 공간, 그리고 이쪽에는 지카로 테이블, 혹은 이 지금 세팅한 스탠마이 테이블과 필드랙 같은 경우에는 음식을 먹을 수 있는 다이닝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총 세 명이 가장 좋겠죠. 세 명이? 세 명 이렇게 친구 두 명이서 이렇게 마주 보고 있고, 이제 제가 호스트입니다. 호스트. 보이시나요, 여러분? 호스트에서 요리를 사사사사삭 요리를 해가지고 이 앞에 있는 이 제 와이프 또 다른 친구들을 해가지고 이렇게 음식을 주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테이블 높이입니다. 그러니까 이쪽에 보이시는 스노우피크 레귤러 프레임의 다리는 오백오십 세팅이고요. 그리고 그 아래쪽에 있는 스노우피크 원액션 로우 테이블은 사백 밀리미터 세팅입니다. 그래서 이 높이 차이가 있게끔 만들어 가지고 위쪽에는 이제 정말 음식을 하는 공간, 이쪽에는 뭐 자질구레한 용품들을 올려놓을 수 있습니다. 자, 뭐 이 구성은 어떻게 생각해?
이거 근데 너무 둘만 노는 거 아니야? 혼자 너무 따로, 따로 노는 느낌 안 들어?
그렇지, 약간 호스트의 느낌이지. 근데 음. 여러분, 아무튼 이 구성은 호스트가 있고 손님이 있는 그런 구조라고 보시면 됩니다. 이건 호불호가 있는 구조예요. 원하는 분들은 이 테이블 구성으로 하면 좋겠는데 그걸 원하지 않는다면 다른 구성으로 하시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. 음. 여러분, 세 번째 예시입니다. 일단 첫 번째 예시랑 좀 비슷해요. 아까 이렇게 기역자 모드로 했다면 이번에는 디귿자 모드입니다. 그러니까 코너 테이블 옆에 원액션 로우 테이블이 아닌 스탠마이 테이블과 필드랙을 놓았고요. 그리고 원래 스탠마이 테이블이 있었던 자리에 원액션 로우 테이블을 놓았습니다. 그래서 이 세팅은 기본적으로 삼 인 내지 사 인 세팅이 딱 적합해 보여요. 그러니까 지금 이 상태 그대로 와이프랑 저랑 단둘이 있으면서 이쪽에는 또 친구들이나 또 지인들 두 명 정도 있으면 좋을 것 같고, 그리고 반대편에 제 앞에 있는 그러니까 이 스탠마이 테이블과 필드랙 뒤편으로도 친구들이 올 수도 있겠죠. 아까 기역자 세팅은 정말 우리 단둘이의 느낌이 좀 강했다면, 왜냐면 이쪽에 스탠마이 테이블 있고 요리하고 밥 먹고 그런 이 인 세팅이라면 이 구성, 이 디귿 세팅은 여러 명 세팅이 가장 효율적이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여보, 이 정도면 여보 몇, 몇 명 정도 수용 가능할 것 같아?
그 네, 최소 네 명 되지 않을까?
최소 네 명? 그러니까 가장 활용도 있는 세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. 자, 여러분 어떠셨나요? 총 세 가지의 보기를 드렸는데요. 솔직히 어떤 보기가 가장 이상적인 세팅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, 여러분. <laughs> 왜냐하면 이 캠핑 테이블 세팅은 다 정답이 맞아요. 각자 사정에 맞게, 각자 상황에 맞게끔 세팅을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고, 일단 테이블이 저와 같은 구성으로 있지 않으실 수도 있어요. 레귤러 프레임에 원액션, 코너, 뭐 스탠마이 테이블, 이 네 가지 구성으로 일단 오늘 세팅을 해봤고요. 어, 우리가 주로 사용하는 그 지카로 테이블, 그러니까 저희 영상에서 늘 나왔던 그 지카로 테이블에 세팅을 하게 되면 또 다른 테이블 세팅이 가능하겠지만, 일단 동계 캠핑에서는 지카로 테이블을 거의 쓰지 않고 이런 구성으로 많이 쓰다 보니까 오늘은 이 테이블 구성으로 세 가지의 보기를 드렸고요. 일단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리고 선호하는 테이블 세팅으로 활용하시길 바라고, 제가 이런 테이블 세팅은 여러분이 앞으로 캠핑을 할 때 조금이라도 팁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. 여러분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
좋아요.
<laughs> 좋아요 좀 눌러주십시오, 여러분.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아무튼 여러분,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좋은 모습으로 좋은 정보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제발 부탁해요.